오늘은 건드레곤과 함께 치카춤을 추겠습니다.
간다.
자, 이건 자신 있어! 으아! 자, 일단 기다려주시고. 이제 시작이야. 자, 여러분도 다시 한번 따라해 보시죠. 다시 들어봐. 헛.
자, 시작. 어우, 더워.
이건 재밌다. 덥지? 그러니까 그냥 가면 벗고 하라니까.
난 프레지다.
따라해보세요.
이것만 무한 반복하면 돼요. 살 빠진다.
자, 어때요? 재밌죠?
제가 아, 이 프레지도 덥습니다.
너무 고생했나봐요. 어이구, 이거 보사 얼굴 공개. 어쨌든 이 춤이 재밌으니까 한번 따라해보세요. 다시 한번 하실 분!
그냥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가세요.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그럼 빠이빠이.